자, 오늘 gta5 레이스 엑스와이 제작자의 삼십 퍼센트 레이스입니다. 요거는 팍
방해?
파쿠르?
<laughs> 아니 팍시가 아니라 빼노, 프랑스어네요.
다 골랐어요? 빼뇨 그 옛날에
당황해하는, 어쩔 줄 모르는, 부끄러워하는 쿠루, 파쿠르.
아니면
야, 날개 왜 이렇게 크냐 이거?
와, 뭐야 이거?
뭐야?
<laughs> 으
어, 페퍼로니다.
여기서 죽으면 참 유감스럽겠어요.
그러게요. 거기 지뢰 있는데.
어?
어, 그러네.
소는 눈보다 빠르다. 아, 뭐야 이거 방탄인데?
아, 이게 몸에 붙이냐!
아!
아니 뭐야?
너 설치했네 이 새끼야!
아, 형은 몸에 붙였잖아!
던졌는데 걸로 날아가면 어떡하냐?
오!
저 뭐야, 왜 안 죽? 이 새끼 또 설치했어? 너 또 한 번 맞아.
나 아니야! 내가 한 거 아니야! 나 아니야! 나 아니야!
<laughs> 야, 너 아닌데 왜 네가 안 죽어?
나 아니야! 내가 한 거야!
밟았는데.
방폭인가봐.
오, 살았어.
어, 여기 방폭인가봐 이거.
오, 방폭이야! 뭐야 이거?
어, 약간 방폭 되나봐. 응, 쏴봐 방폭이야.
뭐야, 점착으로 살아. 근데 왜 아까 죽었지?
아, 어.
와.
새끼가.
오, 난 살았다.
오씨!
이건 방폭 안 되지 않을까?
뭐야, 나 이거 꼈어, 이 차에. 이거 봐봐.
아,
아, 죽네. 세 방 버티네.
아니 이거 알피지는 한 방 아닐까? 어, 안 죽네?
아씨.
어, 이거 전기 소리 나는데 근데.
어, 전기차인가봐.
우와, 전기차라고.
<gasps>
아, 트렁크에 저기 배터리 팩이 있는 건가? 아! 아!
어?
죽여버린다.
뭐야, 이거 어떻게
박생거 죽여버린다.
우와!
가는 거야 이거?
죽여버린다. 박...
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!
깐 척하지마 박생거, 너 죽일 거야.
와, 이거.
아, 미안해요.
이건가 보다. 역시.
뭐야 이거.
오오오오오오오오, 난 성공. 응, 난 성공. 먼저 가요.
점프. 네.
근데 왜 아까 근접지뢰는 한 방에 터졌지, 근데?
그 배터리 부분이 터진 게 아닐까요?
근접체 두세 개 설치해놓고 이씨. 여기다 또 하나 설치해놨네. 으이그.
<laughs>
이거 내 거 아닌데?
아! 쟤 죽여.
우와!
야, 다 같이 쏴. 레일건 들어봐.
준비됐다.
다, 다 한 번에 해. 아, 온다.
네.
준비해라.
하나, 둘, 셋.
넷.
어?
아씨!
어? 어?
버티는데?
아니, 몇 방을 맞아.
아, 난 모르겠다. <laughs>
써보고 싶었나 보지.
그래, 쏘고 싶었나 보지.
그치.
아무튼.
그래.
근데 이거 약점 있어. 바퀴 부숴. 어?
으악!
어?
오, 버틴다.
야, 차가 밀리는데?
아! <laughs>
강아지 에이스구나.
으악! 지금 이거 빠르냐 이거.
강하다 이거. 그지?
저런 강아지 같은.
아! <laughs> 나 왜?
오! 으악!
아, 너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잖아!
빨리 오기나 해! 이 떨거지! <laughs> 천천히 가면 되잖아, 박래마.
아.
뭐하러 그렇게 빨리 가니?
다 죽이려고 빨리 간다 왜?
천천히.
그러네.
넌 뒤져라.
오. 아, 그건 반칙! 살았다.
<laughs> 죽지. 그렇게 하면 죽지.
생호야 불공평하지 않아?
다 죽이고 죽였어.
불공평해?
야 불공평하잖아.
어쩌라고?
그냥 어쩌고 그러잖아.
나 진짜 이씨!
아이씨.
저기 저기 빨리 잡아가.
혼자, 혼자.
아니야 분명히 누, 누, 누군가 날 죽일 거였어. 아씨 어디까지 가요?
아, 예, 저, 저 끝까지 가요.
아이 택시 택시.
예, 타세요.
아!
아, 이렇게 빨리 가지 못하겠지. 아, 씨.
어! 어!
그래서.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? 천천히 와, 천천히! 아, 왜 그래? 천천히 와요! 아!
후! 거기 끼셨어요? 도움 드릴게요.
아 이거 빨리 말하지.
아, 예!
아 리스트인데.
어? 어? 아, 잠깐!
됐다.
저 여기 거야.
뻥튀기 말아요. 뻥튀기, 뻥튀기. <laughs> 현금 결제만 됩니다. 뻥튀기, 뻥튀기,
카드도 받아.
뻥튀기, 빵! 안에서 뻑큐 날리고 있길래. 하지마!
아, 니가 먼저 시작해놓고 하지 말래, 이씨!
하지마! 하지마! 뭐, 그, 코 찍으러 올 거잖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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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 하지마! 야, 떨궈줘, 언제 와? 아, 미안해. 알겠어, 알겠어. 야, 빨리빨리 다녀. 뭐 천천히 오고 난리야, 이씨.
어, 뭐야.
와우.
야! 아, 니가 못 온 거잖아! 지가 못 온 거 가지고 화풀이야.
그래도 고속으로 보내드렸습니다.
아, 나와, 너는!
아니 뭐야.
어, 뭐야, 뭐, 뭐가 자꾸 날라가, 뭐야?
아, 이거 밥그릇이냐? 씨, 알이 깔리는 거.
어, 저기다가 내가 <laughs> 근접질이 세 개 깔아놨거든? 왜 또 오세요? 오지마! 오면 죽어!
인상일진이네.
오면 죽어!
사상?
미친, 씨. 왜 걸어와?
아, 살라고 하는데 왜?
아니, 타려고 하고 있는데.
존나 불쌍해. 오지마, 죽어.
와!
오, 인정.
오, 확인 사살.
아, 미친, 그만해!
죽었다 생호야 어떡해.
씨발! 으아!
빨리 가야 잘 넘어가지는데.
어, 저기, 도움을 원하는 사람
어퍼컷.
아, 미친, 왜 난!
좋아.
한번 해도 돼.
하나, 둘.
야!
늦었어.
빨랐죠?
내가 늦었어.
너 근접질이지 들지 마. 나도 들어. 나 들고 갈 거야.
풀리자마자 바로 그런 말
너 행동하는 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수상 수상했어 좀.
오! 오!
오, 찍었다.
아, 이거 안 가지나?
휴. 빵빵!
뿌앙 뿌앙!
저 새끼. 야, 박내. 야, 어, 아, 쟤, 야, 쟤 냅둬봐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쟤 냅둬봐.
잠깐만요, 좀 자비를 구할게요.
어떻게 해야 되는데? 아이고.
뭐야, 어디야 이거?
어, 어디로 가는 거지 이거?
밑에.
아, 그냥 여기로 떨어지는구나.
그지.
뭐야, 이게 끝인가 설마?
끝났나? 진짜 끝인 것 같은데?
와, 너무 쉽다.
세워갖고 안 된다.
가자, 들어가자. 다음 거 바로 가시죠.
바로 십이. 도망이서요.
박래미가 죽었어요!
자,
확인해볼게.
생어 어포하세요.
손 쏘지 마.
안 죽지?
아!
어휴, 죽네.
어,
그렇게 하면 누구나 죽어. 근데 첫 번째로 가는 애 무조건 죽는다?
차는 잘 터지지 않네. 두 번째는 안 죽었는데 세 번째가 죽었는데 그리고 네 번째도 죽을 거야.
검찰.
없는데 점착이? 뭐야 저거?
아!
그 박래미 거에 붙어있어.
<laughs>
아!
약간 한 여름철 고속도로 달리면 들러붙는 날파리니?
아,
날파리한테 죽어볼래?
안 죽었는데?
또 빨리 오면 안 되는 거야.
와.
잠깐만, 기규 형 뒤에 미친놈 와요!
에, 에, 에.
미친놈 와요!
오, 야야야, 불안하게 하지 마, 불안하게 하지 마.
어, 야, 거기, 야, 기가 네 앞창문에!
미친놈이. 죽는다.
으아! 이 새끼 뭐야?
와!
어, 그거!
뭐지?
하얏!
아이, 미친놈!
아우!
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뒤집. 불쌍하다 형, 뭐라도 좀 해봐.
아무것도 아.
얘들아, 불공평해.
야, 세호야, 세호야.
우와!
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고 사람을 해하려는 의도를 가지면 이렇게 죽는 거야, 나처럼.
사람을 해하려는 의도를 내가 뭐 완벽하게 보여줬었는데 까비.
그 악의 무리는 내가 처치해줄게, 기규야. 어, 이거 살아? 살면!
살면 죽여?
어?
히어로인 줄 알았는데 빌런이었네.
악마 새끼가 따로 없어.
<laughs>
야, 디아블로 왜 하냐? 쟤 때려잡으면 디아블로인데.
그래.
야, 이거 왜 불 붙었냐?
도망쳐, 도망쳐.
야, 둥둥. 뭐야? 와!
<laughs> 뭐 이게 끝은 아니겠지?
야, 이게 끝이야. 이건 아니지.
야, 이거 왠지 끝인 것 같은데?
왜 이렇게 짜바리 레이스들이 많어? 어, 아니 아니야. 뭔가 더 있어. 뭔가 더 있어. 뭔가 뭔가 뭔가.
아, 뭔가 더 있어. 가!
어, 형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이렇게 크.
이렇게. 야야. 야, 소리 들었다.
참으라고 왜 못 참어?
또 하나 더 있다. 내가 밟아줄게!
아! 결국 다 뒤지네.
어, 수고해.
야.
으아.
발가락이 넓기.
난 살았어, 난 살았어. 특히 은혜를,
뭐야 이거?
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?
어, 야, 잠깐만. 야, 위에 기회 있는데? 잠깐만.
아,
어, 그래서 터뜨렸어.
불공평해.
<laughs> 뭔 소리야.
같이 가야지, 불공평해.
들어가자! 우후! 어, 이제 끝난다 이거. 기계 먼저 가지마.
지금 대놓고 보이는데.
<laughs> 사격을 개시하라. 사격 개시.
오늘 이걸로 한 시간 버텨보자.
야, 다행이다. 소형님하고 나는 먼저 들어와서 다행이다.
야, 숨어, 숨어. 새로 나오지 마. 야, 아!
잠깐만.
네, 십 분 넘었으면 됐어.
됐어, 없앴어.
아니, 도대체 뭘 없앴다고 하는 거야.
야, 거기 하나 더 있.
아씨!
띠리리리리리리리.
그럼 죽지. 오.
이것이 바로 고인물 스키루. 아.
자, 오늘 레이스 아무튼 여기까지고요.
점프.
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